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어, 이 군사안보 문제 말씀드리겠는데요. 우리나라 지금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뭐 사실 큰 어, 어떤 그 방산 분야에 성과가 없었는데 이제 대박이 터지게 된 것 같습니다. 어, 단독으로 저희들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몸이 좀 아파가지고 한 열흘 쉬었는데 어, 의사 선생님이 그 뭐 큰 병은 아니지만 그냥 뭐 근육 어, 신경통입니다. 어, 그래서 뭐 큰 병은 아닌데 그래도 무리를 하지 마라 라는 조언에 따라서 어, 앞으로 어, 제가 하루에 두 번씩 하던 이 디펜스 브리핑을 하루에 한 편씩 당분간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한 편에 들어가는 내용들 하나하나가 각 아이템의 메인이 될 만큼 중요한 소식들로 더 알차게 꾸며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계속 신인균의 군사티비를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미국을 비롯한 다섯 개국이 사용 중인 엠 일사이 하이마스 다련장 로켓 시스템의 숫자는 약 오백여 문 정도입니다. 그런데 폴란드가 무려 오백 문의 하이마스를 도입 확정하고 미국과 구매 협상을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폴란드 국방부가 포병 화력 강화 사업의 일환으로 미국제 엠 일사이 하이마스 다련장 로켓 시스템 오백 문과 대량의 탄약 구매를 결정하고 현지 시각 오월 이십육일 구매 요청서를 미국에 발송했다고 폴란드 현지 브이피케이 통신이 오월 삼십일 보도했습니다. 폴란드 내에서도 지나치게 충동적이며 예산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무모한 사업이라고 비난을 받고 있는 이번 결정은 오백 문의 하이마스로 총 팔십 개 포대를 구성하는 규모입니다. 이는 최근 폴란드가 십사만 명 규모의 정규군 병력을 삼십만 명으로 늘리고 현재 네 개 사단을 중심으로 열두 개 전투 여단으로 편성된 지상군을 두 배 이상 규모로 확대하겠다는 법안이 통과된 데 따른 것으로 냉전 붕괴 이후 단일 분야에서는 최대 규모 전력 증강이라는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각 여단 규모를 대폭 확대하고 여단 자체도 스물다섯 개로 늘릴 예정인데요. 이번에 도입되는 오백 문의 하이마스는 각 여단에 십팔 문씩 편성이 되어 추가 도입되는 크랩 자주포와 함께 여단 화력의 중추를 담당하게 될 예정입니다. 엠 일사이 하이마스는 십육 점 삼 톤의 전투 중량을 가진 경량형 다련장 로켓 시스템인데요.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기본탄을 사격할 경우에는 삼십이 킬로미터, 지엠엘알에스 사거리 연장탄을 사용할 경우에는 최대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타격이 가능합니다. 특히 올해부터 미 육군 배치가 시작되는 프리즘 미사일을 탑재할 경우에 인접한 벨라루스 전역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는 오백 문의 하이마스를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현지 기술 이전 생산 형태로 대량 조달한다는 방침인데요. 폴란드가 오백 문의 하이마스를 도입하게 되면 포병 전력에서는 세계 최정상급 전력을 갖춘 우리나라, 러시아 못지않은 전력을 갖게 되는 것이어서 과연 폴란드의 이번 하이마스 도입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하이마스.
어, 우리나라에 있던 그 엠 이칠공 엠엘알에스죠. 어, 우리나라가 지금 두 개 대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간략 축소형이에요. 수송기에다가 싣고 어디든지 날아갈 수 있게끔 이제 만든 게 바로 그 간략 축소형인 이 하이마스인데, 어, 이 하이마스를 개발하고 보유 중인 미국도 어, 지금 뭐 한 삼백칠십오 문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그리고 다 뭐 다른 나라 이런 한 다섯 개 나라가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미국 포함해서. 그거 다 해서 지금 한 오백 문 생산해 놨는데 그만큼 그냥 따로 오백 문 사겠다라고 이제 에, 결정을 받고 미국과 합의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미국은 이런 걸 안 할 리가 없죠. 어, 그리고 이, 그렇지만은 이 폴란드 현지 언론에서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아, 그런, 어, 볼멘 소리가 있고, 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옆에서 지켜보고 충격을 받은 이 폴란드죠. 그래서 지금 기존에 폴란드가 삼천칠백만 원의 인구인데, 어, 십사만 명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 가지고는 도저히 되지가 않구나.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러시아가 침공을 시작할 경우에 한 번 막아내고 예비병력을 동원해서 그 예비병력을 재활성화시키는 이 작업을 할 때까지는 그래도 이 기본 정규군들이 막아줘야 되죠. 그래서 그걸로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이 폴란드 정도의 영토와 전선 형성을 봤을 때 삼십만 명은 돼야 된다 라는 결론이 나왔고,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십사만 명을 두 배 이상으로 증강해서 삼십만 명. 그리고 이제 지금 폴란드가 네 개 사단에 각각 이제 전투여단을 편성해서 열두 개 전투여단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걸, 어, 두 배, 그리고 스물다, 그 두 배면 스물네 개인데 거기다 한 개 플러스해서 스물다섯 개 전투여단 체제로, 어, 간다. 그리고 병력 더 모으겠다 이거죠. 그러면 당연히 장비가 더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구공산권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이 화력을 중요시하는 나라들은 이 정규 전투사단에다가 이런 다련장 로켓 대대 하나 집어넣고, 그리고 어, 포병 집어넣고, 뭐 이렇게 이제 포병 여단을 따로 만드는데, 그래서 전투여단들을 이제 따로 나누면 이 전투여단 하나에 이 일반 자주포, 어, 여단, 아, 대대가 한 세 개 정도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 다련장 로켓 대대가 또 한 개 들어가고, 자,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 다련장 로켓 대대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이죠. 그걸 이제 이 하이마스로 다 해버리겠다라는 건데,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이걸 반길 수밖에 없는 게 여기에 들어간 탄이 굉장히 또 얼마나 많이 사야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폴란드 현지에서는 이거 미국에게 물량 다 줄 게 아니라 우리가 차체 정도는 현지 생산하자. 그리고 탄도 저 지금 너무 비싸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앞으로, 어, 수십만 발을 구매를 해야 될 텐데, 그래서 탄은 폴란드에서 라이센스 생산할 수 있는, 어, 이런 체제를 갖추자라고, 어, 주장을 또 일각에서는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거를 어, 안 들어줄 이유가 미국에는 없죠. 어, 그래서 어, 이거 어, 참 폴란드가 정말 대단한 결심을 한 것 같다. 그런데 이 대단한 결심을 하고 나서 어, 첫 스타트한 이 해외 순방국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에 와서 국방장관을 만나고 그리고 방위사업청장을 만나서 이 폴란드 국방대표단이 왔어요. 국방부 장관 그냥 순방이 아니라 대표단을 이끌고 와서 종합적인 다각적인 예, 한국과의 방산협력을 지금 논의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무기가 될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럽 최대의 군비 증강에 나서며 주목을 받은 폴란드가 국방장관을 비롯한 획득 담당 고위 관료들을 대거 우리나라로 보냈습니다. 우리 군 방산업체들과 연쇄 회동을 가지고 대규모 무기 수출을 위한 협의를 진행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굵직굵직한 무기 도입 사업을 연달아 발표하고 있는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폴란드 국방장관이 군 대표단을 이끌고 지난 오월 이십구일 한국을 방문해 국방부와 방위사업청, 국내 방산업체들과 연쇄 회동 중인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부아슈차크 장관은 이십구일 한국에 도착해 이종섭 국방장관과 회담을 가진 뒤 강은호 방위사업청장, 한화디펜스 등 관계자들과 연쇄 회동을 가지고 한국산 무기체계 도입과 관련한 실무 토의를 가졌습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부아슈차크 장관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밝힌 일정과 회의 내용입니다. 부아슈차크 장관은 강은호 방위사업청장과 한화디펜스 관계자들이 참가한 가운데 실무 협의를 가지고 주요 무기체계들의 폴란드군 조기 도입을 위한 내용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는 방위사업청 기반전력사업본부장 성일 육군 예비역 소장, 기동사업부장인 조영기 육군준장, 항공기사업부장 김종태 공군준장 등 방사청 관계자와 손재일 한화디펜스 사장, 이부환 상무 등이 참석이 확인됐는데요. 이 자리에서 케이 나인 차체 추가 수출 및 크랩 성능 개량 문제, 차륜형 장갑차 기술 이전 현지 생산, 또 케이투피엘 전차 현지 생산, 에프에이 오십 수출 등의 문제가 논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아슈차크 장관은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신형 전투 장비의 빠른 도입이 필요하다라며 한국에서 만들어진 것과 같이 검증된 최신 장비를 갖추는 것은 폴란드군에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부아슈차크 장관의 이번 발언은 최단기간 내에 폴란드군의 전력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한국의 검증된 무기체계들을 기술 도입 형태로 대거 도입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낸 것인데요. 이에 따라 한화디펜스의 케이 나인 에이 투 자주포 관련 기술과 부품, 타이곤 차륜형 보병전투장갑차 관련 기술, 현대로템의 케이투피엘 전차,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에프에이 오십 블락 이십 전투기 등의 수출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이미 우리 방사청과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에 에프에이 오십 블락 이십 전투기를 삼십육 개월 내에 납품 가능한지 여부를 타진한 바 있고, 현지 업체와 케이투피엘 생산도 준비해 왔는데요. 이번 협의를 통해 한국과 폴란드 사이에 한국 방위사업 역사상 최대 규모의 패키지 계약이 체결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대규모 군비 증강을 추진하고 있지만 지상장비 분야에서는 독일의 견제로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엄청난 물량을 계획하고 있는 폴란드군의 코리아 콜라보가 동유럽 무기시장의 대격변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야, 이 폴란드의 국방장관이 대표단을 이끌고 왔다는 거예요. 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 각 무기체계별로 그 책임자들을 다 데리고 왔다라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어, 지금 뭐 제가 사진을 이렇게 해놓았지만 이 케이 투 전차, 그리고 케이 나인 자주포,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 중에서 블락 이십이라고 에이사 레이더가 들어가고 이제 전투기 기능을 좀 더 강화시킨 그 버전으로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데 바로 그겁니다. 에이사 레이더 장착한 버전을, 어, 크게 그냥 블락 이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이번에 보니까 뭐 그 전투기들도 최신 전투기들만 필요한 게 아니라, 어, 정말 뭐 기동부대를 지원하기 위한 그런 근접 지원 항공기, 예, 이런 게 필요하죠. 지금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라고 보면 뭐 Su-25 같은 거. 그래서 그런 전투기도 필요하고, 그러면서도 Su-25는 뭐 적 전투기 만나면 상대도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적 전투기하고 교전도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진 게 이제 에프에이 오십 블락 이십이기 때문에 이거 이미 우리 한국에게 그거 좀 삼십육 개월 내에 납품할 수 있냐라는 타진이 이미 왔었고, 어, 그런 것들과 함께 이번에, 에, 이 면면이 이 기동 무기, 즉 그 지상 장비 분야에 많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게 회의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쪽이 우리 한국 측이고 이쪽이 지금, 어, 어, 폴란드 국방부 장관을 중심으로 지금 양쪽으로 뻗어 앉아 있죠. 아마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어, 서울 그 시청 앞에 있는 그 프라자 호텔의, 예, 그 회의실인 것 같아요. 어, 양쪽으로, 그게 양쪽으로 이렇게 창이 열려 있기 때문에 서울이 그냥 양쪽으로 다 조망이 됩니다. 아마 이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자세한 명령을 보면 지금 우리 방위사업청장이 이렇게, 어, 뭐 인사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옆에 육군본부 군수참모부장 출신이에요. 성일, 에, 예, 예비역 장군인데 이분이 지금 방위사업청에서 이 그 기반 무기 사-, 사업 총본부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또 역시 육군인데, 에, 기동무기 사업본부장, 그리고 공군준장, 어, 저분은 함, 뭐 항공기 사업부장, 이렇게 해서 방사청, 어, 인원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한화디펜스 사장입니다. 그리고 한화디펜스 상무예요. 어, 제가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그 면면들이 다 왔다는 걸 보면 우리 한국 측에서 결정할 수 있는 방위사업청 측에서 대거 왔고, 그것도 어, 항공기 그리고 이제 기동장비, 예, 이런 분야에서 왔어요. 그리고 그 회사 대표가 왔습니다. 그리고 상대는 결정하러 온 국방부 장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케이투피엘, 어, 전차가 지금 미국이 에이브람스 전차 이백오십 대를 판매하는 바람에 조금, 어, 움찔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이제 빨리 추진해서, 어, 지금 뭐 병력을 두 배로 증강한다고 하니까 아마 이렇게 되면 케이투피엘 빨리 가자 그러면은 케이투피엘이 정말 팔백 대에서 이제 천 대까지도 되지 않을까, 병력을 두 배로 가니까, 어, 그런 예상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차체를 가지고 가서 영국의 에이에스 구십의 포탑을 가져와서 조합해서 폴란드가 자체로 만든 게 바로 크랩 자주포 아닙니까? 그런데 이번 전쟁 보니까 야, 이 정도 수준 가지고는 아직 완전히 전쟁을 압도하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케이 나인 에이 투 버전, 그러니까 사거리 훨씬 더 연장해서 한 육십에서 백 킬로미터 날릴 수 있는 이런 우리가 자주포를 지금 한화에서 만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포탑도 완전히 자동화해가지고 지금은, 어, 이 자주포를 움직이려면은 네 명이 기본적으로 필요한데, 어, 나중에는 케이 투, 케이 나인 에이 투 버전에서는 두 명만 있으면 되는, 즉 한 명은 조종해야 되니까 한 명이 사격을 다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까지 갑니다. 어, 그래서 그런 버전의 차체는 뭐 돼 있으니까 그걸, 어, 이식하는 뭐 이쪽으로, 어, 한번 지금 의논이, 예, 논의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가. 왜냐, 영국제 포탑을 가져온 그 에이에스 구십 포탑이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그걸 더 이상 개조하기는 힘들 것이죠. 어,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논의가 될 것 같은데, 제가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동구권에 완전 장이 섰습니다. 그 선장에 특히 동구권은, 어, 그다지 경제력이 뭐 세, 유럽치고는, 어, 세다라고 볼 수 있는 나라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쪽에 에, 우리가 외교적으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기여한 바가 없기 때문에 독일이 그 어마어마하게 비싼 피제드에이치 이천 자주포, 어, 그리고 뭐 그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 전차 이런 걸 마구마구 지금 팔고 있는데, 그 경제력이 그렇게 에, 풍족하지 못한 국가들이 어쩔 수 없이 지금 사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은 지금, 음, 그렇게, 에, 완전히, 에, 대화랑장에 편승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기여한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폴란드와의 협업을 통해서, 어, 폴란드가 선수로 뛰고 우리가 뒤에서 공급을 하고 이런, 어, 경쟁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기회가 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모쪼록 케이투피엘 대박 터지기 바라고, 어, 그리고 케이 나인 자주포의, 어, 역시, 어, 대박 터지기 바라고, 또 에프에이 오십, 어, 수출 가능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동구권에서 에프에이 오십 블락 이십 탐낼 나라들 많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잘 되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